자, 바로 살짝 붙을까요? 네, 좋습니다. 편하게 정면입니다. 자, 촬영하겠습니다. 돌아왔습니다. 자, 왼쪽입니다. 하나, 둘, 셋. 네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네, 자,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좀 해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여자친구의 리더 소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의 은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 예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자친구 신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자친구 엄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 유주입니다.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사실 그렇게 막 길지는 않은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한테는 되게 길었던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7개월 동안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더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를 또 많이 고민을 하면서 되게 준비할 때도 뭔가 더 신나고 더 재미있게 준비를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여유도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저희끼리 나름 합도 정말 잘 맞췄고 팀워크도 더 이렇게 맞춰서 나왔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오른쪽입니다. 시선 정확하게. 자, 왼쪽을 볼까요? 포즈. 네, 하나, 둘, 셋. <laughs> 네.
봄하면 일단 되게 막 꽃도 떠오르고 하는데 왠지 봄하면 여자친구가 가장 먼저 떠올랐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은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유주가 부른 우연히 봄과 제가 부른 <laughs> 왜 또 봄이야가 떠오르네요.
네.
질문 두 가지 드릴 텐데요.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타이틀곡 얘기하셨.
엄지?
엄지.
뭔가 이유를 알 것 같네요.
왜요?
네.
제가 언니가 말해줄래요?
네.
<laughs>
제가 바라본 엄지는 일단 봄이 되면은 날씨가 이렇게 싹 풀리면서 되게 포근해지잖아요.
네.
근데 그 계절감을 온몸으로 느끼고 싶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멀지 않더라도 항상 근처에서 산책을 꼭 하고 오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가장 봄을 타는 멤버가 엄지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저 봄뿐만 아니라 좀 그 바깥 공기를 쐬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겨울에 근데 좀 이렇게 꽁꽁 숨어 있다가 봄이 됐다고 해서 요즘에 좀 이렇게 자주 산책을 했어요.
네.